하게 된 논문은 Continual Learning on Dynamic Graphs via Parameter Isolation입니다. 먼저 백그라운드를 보면 기존의 GNN은 정적 그래프를 위해 설계가 되었는데 실제로는 동적 그래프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동적 그래프 학습은 일반적으로 이전 그래프에 대해 배운 지식이 새 그래프에 대한 업데이트로 덮어쓰이는 치명적인 망각 문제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도록 연속 그래프 학습법이 제안되었는데요. 하지만 그것 또한 고정된 크기의 동일한 매개 변수 세트로 새로운 패턴을 학습하는 것과 기존 패턴을 유지하는 것 사이의 trade-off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 매개 변수 격리를 기반으로 동적 그래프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 방법인 PIGNN이 제안되었습니다. 먼저 PIGNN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매개 변수 격리 및 확장을 통해서 trade-off를 방지합니다. 여기서 파라미터 확장으로 새로운 그래프 패턴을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매개 변수 격리를 통해 영향을 받지 않는 그래프 패턴에 대한 지식을 보존합니다. PIGNN은 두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지식 수정 단계는 변경된 노드와 엣지에 의해 영향을 받는 패턴의 영향을 걸러냅니다. 이러한 영향을 배제하고 기존의 안정적인 그래프 패턴보다 성능을 유지하는 안정적인 매개 변수를 얻기 위해 모델을 미세 조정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매개 변수 격리 단계인데, 매개 변수 격리 단계에서는 안정적인 매개 변수를 동결하는 동시에 새로운 매개 변수로 모델을 확장하여 안정적인 매개 변수를 손상시키지 않고 새로운 그래프 패턴을 수용하게 됩니다. 이제 정의를 할 건데요. 먼저 다이나믹 그래프에 대해 정의를 해보자면 snapshot T에서의 그래프를 GT로 정의를 하고 다음에 동적 그래프를 이 GT들이 모인 집합으로 정의를 합니다. 다음에 GNN을 정의를 해보자면 일단 노드 V의 표현이 이와 같은 메시지 전달을 통해서 업데이트가 되는데, 여기서 NV는 V노드의 이웃이고 aggregation과 combination은 GNN의 메시지 전달 및 집계 메커니즘을 나타냅니다. 다음에 YV를 레이블로 지정을 하면 노드 분류의 손실이 이렇게 정의가 되고요. 여기서 동적 그래프에서 snapshot T의 일부 하위 그래프는 T 플러스 1의 새 그래프 또는 삭제된 그래프 데이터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네, 다음에 unstable subgraph랑 stable subgraph를 정의를 해주고요. 여기서 GT-1 stable은 GT-1 GT-1 unstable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기반으로 다음과 같은 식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드 분류의 손실은 노드 단위로 계산되기 때문에 위의 손실 함수가 유지되도록 직접 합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GT-1 stable은 snapshot T에서 변경되지 않고 GT-1 unstable은 델타 T로 수렴할 것이기 때문에 위와 같은 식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GNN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의 목표는 동적 그래프 G가 주어지면 일련의 매개 변수 세타를 학습하는 것이고, 여기서 F 세타 T는 GI가 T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네, 이제 지식 수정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지식 수정 단계는 안정적인 하위 그래프의 위상 패턴을 캡처하는 매개 변수를 얻기 위해 모델을 업데이트하는 데 사용됩니다. 노드가 서로 연결됨에 따라 snapshot T의 새로운 노드와 엣지가 T-1의 기존 노드에 영향을 미치고, 이는 snapshot T에서 변경되는 불안정한 하위 그래프 GT-1 unstable을 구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하위 그래프인 GT-1 stable만 GT-1과 GT 간의 공유를 해야 되고, 결과적으로 GT-1 대신 GT-1 stable에 가장 적합한 그래프를 초기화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근데 loss F 세타 T-1 GT-1 EI를 다시 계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GT-1에서 일부 노드를 샘플링하고 저장하고 그 다음 해당 노드의 K-hop neighborhood를 이용을 해서 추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베타는 GT-1 메모리를 샘플링하여 발생하는 크기 불균형 문제를 처리하기 위한 요소로 쓰입니다. 네, 다음에 파라미터 격리 단계인데요. 매개 변수 격리의 핵심 아이디어는 서로 다른 매개 변수가 서로 다른 패턴을 학습할 수 있고, 기존 매개 변수를 수정하는 대신에 새로운 매개 변수를 분리하고 추가해서 새로운 패턴을 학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 expand는 은닉계층 세타 t-1 stable의 매개 변수를 그 T-1 stable 플러스 세타 T new로 확장해서 새로운 패턴을 학습할 수 있는 모델 용량을 높이게 됩니다. 다음에 freeze 단계에서는 세타 T-1 stable이 다시 작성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동결합니다. 이때 오래된 패턴이 새로운 그래프 패턴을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고려해서 세타 T-1 stable은 순방향 통과 중 손실을 계산하는 데 사용되지만 업데이트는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단계에서 그래프 GT에서 세타 T new를 업데이트를 하는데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서 세타 T new는 델타 GT 및 GT- 메모리에서만 업데이트가 됩니다. 네, 이제 다음과 같은 식으로 최적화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람다는 그 위에 말씀드린 베타랑 비슷한 구조입니다. 네, 그래서 그림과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 GNN에서 이제 지식 수정 단계를 거쳐서 그 G T-1 stable을 초기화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 격리 단계에서 expand 단계랑 freeze 단계랑 업데이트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네, 이제 이론적으로 분석을 할 건데 이제 이런 식이 나오는데요. 이 식의 의미는 그 세타 t가 세타 t new 플러스 세타 t 마이너스 stable로 정의가 되는데 그 세타 t랑 GT를 분할함으로써 실제로 snapshot T에서 제 훈련 손실 loss F 세타 T GT의 엄격한 상한을 최적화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 식을 증명을 하기 위해서 보조식이 쓰이는데요. 일단 이 식 같은 경우에는 함수의 확장성에 의해서 성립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식을 가지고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증명을 할 때 그 위에 설명드렸던 이 식이 사용되고요. 그래서 증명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이론적으로 증명을 했다면 이제 실질적으로 실험을 하는데요. 먼저 dataset이 8개가 사용이 되고요. 이제 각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GT의 노드를 60%를 training set으로 하고 다음에 20%를 validation으로 하고 마지막 20%를 test set으로 합니다.
네, 그래서 PIGNN과 다음 baseline들을 비교를 하는데 먼저 retrain 같은 경우에는 각 snapshot에서 GT의 GNN을 재교육합니다. 각 스냅샷에 대해 모든 패턴이 학습되므로 모든 지속적인 학습 방법의 상한으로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pretrain은 모든 snapshot에는 G1에서 훈련된 GNN을 사용합니다. 다음에 온라인 GNN은 G1에서 GNN을 훈련시키고 각 snapshot T에서 변경된 하위 그래프 델타 GT에 대해서 미세 조정하게 됩니다. 다음에 dynamic baseline은 PIGNN과 그 일반 동적 그래프 학습 방법들을 비교를 하고요. 다음에 continual baseline에서는 연속 그래프 학습에서 PIGNN을 비교를 하게 됩니다. 네, 그다음 metric이 정의가 되는데 일단 PM 같은 경우에는 performance mean이고요. 다음에 FM은 forgetting measure입니다. 이제 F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고 다음에 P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의가 되고 FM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에 그 결과인데요. 일단 이 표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bold 처리가 된 게 있는데 여기서는 최상의 두 가지 결과만 이렇게 bold 처리가 된 것을 볼 수 있고 그래서 한번 봐봤을 때 일단 여기가 PIGNN이고요. PM 측면을 봤을 때 다른 모델들보다 확실히 좋은 성능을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것은 PIGNN이 안정적인 매개 변수를 학습하고 각 snapshot에 새로운 매개 변수를 분할함으로써 새로운 그래프 패턴을 잘 수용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제 FM 쪽도 좋은 성능을 보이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는 가장 적은 망각을 달성해서 안정적인 topology 패턴을 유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 15페이지 가볼까요?
네.
여기에서 지금 knowledge 왼쪽 그러니까 parameter isolation에서는 그러니까 두 번째 stage에서는 지금 전체 모델 중에 대부분은 freeze하고 일부만 새로운 time 정보에 대한 모델 layer만 트레이닝을 하잖아요. 근데 왼쪽에서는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지금 전체를 다 트레이닝 하는데 이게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어떤 경우에는 왼쪽처럼 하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time step에 이어지는 과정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continual learning이면은 오른쪽처럼 두 번째 스테이지처럼 타임이 달라졌을 때 저런 구조가 나와야 되는데 왼쪽이 의미하는 건 뭐죠?
아, 이게,
언제 저렇게 하는 거죠?
아, 이게 그러니까 이 두 단계를 거치는 게 맞고요. 처음 단계에서는 그 먼저 패턴을 캡처를 하고 이제 매개 변수를 먼저 초기화를 시키는 단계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 t-1에 결국은 사실 parameter isolation stage에서는 저 쟤네들은 업데이트는 안 되지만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저 전체가 다 업데이트가 되는 거네요.
아, 네.
그럼 한 번에 전체를 다 업데이트하는 거하고 뭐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먼저 그 세타 t가 stable과 unstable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일단 stable 기준으로 먼저 초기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파라미터 확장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 unstable을 왼쪽에서도 안 건드려요?
여기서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unstable 전체가 다 unstable 노드잖아요.
아, 네네. 여기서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unstable을 이제 stable로 이렇게 초기화를 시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두 단계로 두 가지 스테이지로 나눠서 그냥 먼저 그 타임, 그러니까 최근 T에 영향받지 않는 노드들 먼저 트레이닝하고 걔는 freeze 시킨 다음에 T에 영향받는 노드들을 또 트레이닝 하겠다는 건데 전체를 어쨌든 다 트레이닝을 하기는 해야 되는 건가요?
어, 네.
그러니까 왼쪽의 스테이지도 매번 그 타임 시점마다 저렇게 트레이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쭉 해, 오른쪽과 같은 GNN 세타 T가 T 시점에
네.
그럼 얘가 이제 그 다음 시점에 다시 이제 이 과정을 거칠 거 아니에요? 1단계, 2단계로.
네.
그럼 1단계에서는 다시 어, 그 1단계에서 다시 그러니까 그 다음 시점에 다시 첫 번째 단계에서의 저 과정을 거치고 두 번째 단계에서 저 과정을 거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네트워크가 계속 확장되는 구조로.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뭐가 특별한 구조가 되는 걸까요?
음, 일단 논문에서는 계속 동적 그래프에서
음.
약간 망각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또 파라미터가 계속 늘어남에 따라서 약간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비용도 적게 쓰고 또 망각 문제도 해결하기 위해서 낸 이론 같습니다.
그냥 저렇게 continual learning에서 노드를 저렇게 확장해서 특정 시점에 역할을 담당하게 하는 거는 좀 다소 일반적인 구조인데 이거를 그래프 모델에 적용했다는 특징이 있는 건가? 네, 일단 그 정도로 하고 혹시 다른 학생들 질문 있어요?
저, 그, stable, unstable에 대한 정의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여기인데요. 그 영향을 많이 받냐, 영향을 받냐 안 받냐에 따라서 stable과 unstable로 나뉜 것 같습니다.
그거를 논문에서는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뭐 변화량이 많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걸로 수치적으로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음, 네, 따로 수치적으로 나타나는 내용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parameter isolation stage에서 지금 변화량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들을 학습한 결과랑 변화량을 비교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변화량을 비교를 해서 어떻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네. 어, 네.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Parameter isolation stage에서 이 t-1의 타임에 있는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랑 새로 들어온 데이터의 그 gradient, 아, 그래프 변화량에 따라서 이게 지금 isolation stage를 이렇게 융합하는, 아, stable한 상황으로 바꿔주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제가 이해한 게?
아, 그 stable로 바꿔주는 게 그 전 단계에서 stable로 바꿔주는,
아, 그러면은 지금 parameter isolation stage에서 메모리랑 이 그 그래프 T gradient 방향 이거 어떻게 이렇게 활용이 되는 건가요? 그 15페이지에서 parameter isolation stage.
아, 여기요?
네. 거기에 있는 GT-1 타임에 있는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랑 저희 새로 들어온 데이터들, GT 타임에 있는 데이터들에 대한 변화량을 안정화시켜주는 작업 같은데, 이거 좀 알고 싶어서.
음, 일단 매개 변수를 먼저 이렇게 확장을 시키고, 그다음에 종결하는 것 같거든요.
그럼 굳이 여기 있는 변화량을 input 데이터로 삼는 이유가 있나요? Parameter isolation 단계에서.
아,
이 그래프 변화율 맞죠? 이게
어, 네네, 맞습니다.
보면
근데 논문에서는 그, 이 그냥 계산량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대체한다고, 그래서 델타 G로 대체한다고, 아, 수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GT-1 stable은 snapshot T에서는 변경되지 않는데, 그래서 GT-1 unstable이 델타 T로 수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계산 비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 변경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식에, 아, 혹시 들리나요?
네.
아, 네, 저도 그 식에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5번 식에서, 그 이제, 네, 5번 식에서 그 그래프 t-1의 stable에서 세타 t-1 최소화하는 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는데, 그 아래, 뭐, G, t-1에, 아, 5번 식의 아랫줄에 t-1에서 그 unstable한 걸 빼는 걸로 식이 치환되잖아요.
네. 아, 이거요? 네.
네,
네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 unstable한 그래프, subgraph의 이 loss를 키워주면은 그 앞에 마이너스 loss가 최소화되는 것 같은데 굳이 앞에 그 전체 그래프에 대한 loss가 왜 있는지. 어차피 세타 t-1, 그 gt-1이 그 전체 그래프라고 하면은 그거는 고정된 loss일 것 같은데 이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 아래에 보면은 이제 그 GT-1의 메모리라는 이름으로 샘플링을 해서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건지 궁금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 앞에 네, 일단 처음에 GT-1 unstable과 GT-1 stable을 정의를 할 때 이 식도 같이 정의가 됐거든요. 그래서 stable이 전체 그래프에서 unstable 뺀 거랑 같이 정의가 됐는데, 그래서 이 식을 활용을 해서 같이 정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여기서 이걸 먼저 정의를 하고, 네, 그 다음에 loss 함수를 적용을 시켜도 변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걸 적용한 게 여기고, 거기서 더 최적화를, 아, 그, 더 최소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5페이지에서 parameter isolation stage가 여기서 parameter isolation이라는 게 이 stage에서 파란색 부분하고 회색 부분을 분리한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 분리가 아니라, 원래 여기 매개 변수가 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좀 더 확장을 시키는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확장을 시켰는데 지금 원래 stable한 기존의 노드는 훈련 안 하고 회색만 하겠다는 거니까
네네.
학습 관점에서는 분리가 된 거죠.
아, 네네.
그러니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Parameter isolation이.
아, 네.
그러니까 isolation의 의미가 그 두 개를 isolation 했다는 거죠.
아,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지금 stable, 그러니까 이 전체 어떤 전체 모델에서 stable한 노드냐 unstable한 노드냐를 따로 구분하지는 않고 있잖아요. 맞나요? 노드 단위로 구분을 해요? stable한지 unstable한지를 실제 그 트레이닝 할지 말지를 결정할 때?
어,
그러니까 knowledge rectification stage를 진행할 때 그걸 동적으로 결정하나요?
매개 변수 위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드 단위로는 따로 그렇게 나누지는 않죠.
어,
왜냐면 지금 이 그림에서도 전체가 다 그냥 트레이닝 되고 있잖아요. 노드별로 나뉘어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중에 어떤 특정 노드가 unstable 할 수는 있겠죠. 근데 unstable 하면은 unstable한 상태라고 보고 전체를 지금 stable하게 바꾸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야 되겠죠? 어떤 특정 노드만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네.
그러면 이 knowledge rectification stage는 stable하냐 unstable하냐에 따라서 트레이닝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네.
Stable하면 훈련 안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어요? 네, 오늘 첫 발표였는데 수고 많았습니다. 네, 세미나는 보면 이렇게 두 개.